오늘의 첫 번째 종목 액션스퀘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신작 이 앤빌에 대한 글로벌 흥행의 강세를 보였습니다. 오늘의 종가 상황 살펴볼까요? 오늘 상한가 마감을 했습니다. 8,000원에서 종가를 형성을 했고요. 장 초반 6,150원이었던 시초가가 소폭의 하락세 보였지만 계속해서 상승을 하면서 11시 부근께 상한가를 기록을 했습니다. 네, 여러 가지 게임이 나왔는데 숨은 게임들이 어떻게 보십니까?
네.
글로벌 흥행을 했어요.
일단 게임주들 같은 경우에는 최근 들어보면 가장 주가의 변동성이 크게 나타나는, 특히 이제 변동성이 나타나는 방향은 당연히 좋은 쪽도 있겠고 나쁜 쪽도 있겠지만 액션스퀘어 같은 경우에는 오늘 굉장히 좋은 모습을 보이면서 자칫 이 이평선이 이탈되면서 조금 위험할 수도 있었던 상황이었어요. 자, 오늘의 양봉을 조금 지우고 어제 기준으로 보면 많은 투자자분들이 이제 고민을 할 수밖에 없는 위치예요. 아마 5대5일 것 같아요. 지금 저 포인트를 보면서 이제부터 매수를 좀 생각하실 분들도 있고, 저 포인트를 보면서 지금 액션스퀘어 같은 경우에는 이평선 추세를 한 번이 아닌 여러 번 이탈하려고 했었던 그러한 상황이라서 이제 다시 한번 올라갈 때까지 조금은 더 깊은 조정이 나올 수도 있겠다라고 생각이 들 수 있는, 그야말로 뭐 오르고 내릴 확률이 조금 반반인 위치에서 정말 좋은 모습이 나오면서 오늘 상한가를 마감했기 때문에 저는 다음 주 월요일 날 단기적인 추가적인 시세는 나올 가능성이 충분히 높다. 대신에 저는 보유자의 영역이다라고 생각이 들고 신규 매수를 하실 분들이 쫓아서 트레이딩 하기에는 굉장히 위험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듭니다. 일단 액션스퀘어뿐만이 아니고 전체적으로 세 가지 테마를 제가 말씀을 드릴게요. 게임주, 그리고 메타버스, 그리고 NFT는요. 정말로 주식을 좀 오래 하셔서 나는 트레이딩에 자신 있다 하시는 분들은 충분히 매매를 해서 수익을 낼 수 있는 지금 환경이 됐어요. 하지만 경험이 많지 않고 주린이라고 소위 불리우는 초보자분들에게는 매매하기가 여간 좀 까다로운 상황이 아니고 자칫 여기서 조정이 나와서 조정이 나왔을 때 손절을 대응을 못하게 되면 정말 또 고점에서 물릴 수 있는 그러한 상황이 연출되기 때문에 저는 철저하게 보유자 혹은 어느 정도 주식을 좀 오래 하셨던 분들의 영역이다, 이렇게 한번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게임과 메타버스, NFT는 여러분 잘 들으셨죠? 보유자의 영역입니다. 지금 신규로는 접근 금지령을 내려주셨네요. 네, 액션스퀘어 살펴봤습니다. 다음 종목 고민 살펴보도록 하죠. 종목 고민.